인생이 연습이 아니란 걸 당신도 잘 알고 있잖소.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사랑하고 사랑하며 삽시다.
근심 걱정 없는 사람 어디 있겠소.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다 똑같지. 못 배웠다 덜 가졌다 무념 말고 건강하게 무탈하게 삽시다.
우리의 인생 잠깐 온 인생, 에헤라 좋구나 좋으시고 지하자 좋구나 좋으시고 이래도 웃고 저래도 웃고 허롭게 웃어보세. 자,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헤이야 디야 디야, 헤이야 디야 디야, 한번 사는 우리 인생 알수. 헤이야 디야 디야, 헤이야 디야 디야, 우리 함께 놀아보세. 헤이야 디야 디야, 헤이야 디야 디야, 좋다. 헤이 헤이. 같이 어깨춤 쿵짝 쿵짝 추추추. 헤이. 우리의 인생 잠깐 온 인생, 에헤라 좋구나 좋을시구 지화자 좋구나 좋을시구 이래도 웃고 저래도 웃고 허롭게 웃어보세. 자, 제가 먼저 갑니다. 헤이야 디야 디야, 헤이야 디야 디야, 한번 사는 우리 인생. 자, 제가 먼저 헤이야 디야 디야, 헤이야 디야 디야, 우리 함께 놀아보세. 우리 함께 놀아보세. 박수! 이야, 노래 참 신나네요. 그렇죠? 자, 이 노래는 처음에는 아따 느리게 시작하길래 아따 이건 만만하네, 응? 딱 이렇게 생각하면 큰 코닥쳐. 바로 느리게 가는 것 같다가 갑자기 빨라지는 노래야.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 응? 여기서는 열중 차렷, 밥상 차렷, 정신 차렷. 알았어? <laughs> 그걸 잘해야 해. 하지만 한번 익혀놓으면 정말 신바람 나게 부를 수 있는 노래입니다. 특히 이 가수가요, 전지연이라는 가수인데 정말 골 때려.
골 때리. 아이고, 나는 무슨 코미디언인 줄 알았어. 진짜로. 그런데 사람을 재밌게만 하느냐? 아니에요. 내실이 있어요. 박사학위가 있고 거기에다가 대학 교수고 또 경기민요 57호 이수자예요. 그러니까 탄탄한, 거기에 또 막 재주꾼이, 아까 내가 재밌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행사장에만 가면 활칵 뒤집어놔. 여러분 여기도 다녀간 조영구 씨 알죠? 조영구 씨가 말하기를 국악계의 싸이다 라고 칭송할 정도로. 그래서 아마 이 행사장에서는 우리 전지연 가수를 모르면 안 돼. 그래서 요즘은 퓨전 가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이 노래는요, 한 번 사는 인생 행복을 찾아서 신나게 살아보자는 그런 내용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리고 국악 분위기의 락 트롯이라고 그랬죠? 네, 락! 좀 세게 가줘야 돼. 이게 딱 보면 처음에는 느리게 가는 것 같더니 나중에는 보니까 막 깽가리가 나오고 난리가 말도 아니에요. <laughs> 아, 이거는 좀 재미나게 해학적으로 풀이도 하면서 즐겁게 살아가자는 거구나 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한번 같이 불러보는데요. 처음에는 느리게 가요. 템포가 90, 90은 느리게 가라는 이야기야. 그다음 중간에 140, 무려 완전히 100% 올라가는 거야, 이 속도가. 그래가지고 아주 경쾌하고 빠르게 불러주는 노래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느리게 갈 때는 우리 민요 국악에서는 구음이라고 그래. 말로 해, 흐 하는 거 있죠. 우리는 그거 하지 말자고. 왜냐하면 코러스가 하게 놔둬. 코러스도 먹고 살아야지. 우리가 그것마저 하면 되겠어? 네. 사실은 코러스도 먹고 살아야 되기도 하지만 여러분이 그거 안 돼. 네. 그러니까 우리 체면에 안 된다고 말은 못한 게 그냥 전지연 가수하고 그 다음에 코러스가 하게 놔두고 우리는 그 다음부터 배우자고. 알겠죠? 자, 악보 보세요. 악보. 자, 이 노래는 처음에는 타령조로 시작되다가 요 템포가 빨라지면서 빠른 템포 트로트로 바뀐다는 거를 기억해 주시고요. 일단은 앞에 구음을 넣는 타령조의 부위는 일단은 걷어내고 빠른 파트부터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갑자기 빨라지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엉덩이를 들썩들썩 들썩 이러고 있어야만 박자를 그래도 맞출까 말까야. 응? 근데 이거는 가만히 있다가 노래 나면 갑자기 이러면 혀도 깨물고, 응? 눈도 돌아가고 잘 맞으면 자빠지는 수가 있은 게. <laughs> 자, 음악 맞춰보세요. 준비 하수 준비 시작. 인생이 연습이 아니란 걸 당신도 잘 알고 있잖소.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사랑하고 사랑하며 삽시다. 박수.
아따 빠르니까 금방 금방 한 두 소절이 슉 와버리네. 아이고 잘했어요. 자, 이거를 봐봐. 이 노래는 국악풍의 노래라고 그랬잖아요. 자, 국악풍은 여러분들 처음부터 끝까지 참 가만히 쉴 틈이 없어. 계속 어깨를 덩실덩실 덩실덩실 추면서 리듬을 타줘야만 노래를 빨리 찾아갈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 보세요. 이 노래는 아주 그냥 꽹과리 소리도 나고 기타 사운드도 쫙 소리가 펼쳐져. 그러니까 첫 박에 꽹과리를 두드리는 마음으로 인생이 연습이 아니 이런 느낌을 출렁 출렁하고 강박을 찾아가줘야 됩니다. 알겠어요? 준비 시작! 인생이 연습이 아니란 걸 당신도 잘 알고 있잖소. 써 던져야 돼. 나에 대한 말보다 상대에게 당신의 인생 잘 알지 않아요? 나보다 더 잘하는 게 바로 당신이지 않아요? 이런 마음으로 불러주셔야 되는 소절이에요. 알겠어요? 자, 다시 한번 첫 박자 어깨를 둥실둥실 시작. 인생이 연습이 아니란 걸 옳지. 당신도 잘 알고 있잖소. 옳지. 툭 던지고 또 한 번 시작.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헤헤 사랑하고 사랑하며 삽시다. 여기까지 오면 첫 박자와 세 박자의 액센트만 두면 어느새 1절 끝 다시 돌아가는 소절. 반복 소절. 반복 소절은 근심 걱정이 넘어가는 거거든요. 자, 같이 한번 아파트 앞부분을 한번 부르고 되돌아가서 다시 반복되는 소절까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박자와 세 박자의 리듬감을 주면서 함께 가겠습니다. 준비. 빠르게 어깨. 네 박자. 하나 둘 시작. 인생이 연습이 아니란 걸 헐수 당신도 잘 알고 있잖소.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사랑하고 사랑하며 삽시다. 헤이. 자, 반복 시작. 근심 걱정 없는 사람 어디 있겠소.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다 똑같이. 헤이. 못 배웠다 덜 배웠다 푸념 말고 건강하게 무탈하게 삽시다. 박수. 와, 제가 보니까 어쩌면 입이 그렇게 안 맞냐? 어? 어쩌면 안 맞아. 박자는 이 템포는 빠르게 가는데 편안한 마음으로 있기 때문에 따라가기가 좀 어렵다. 그래서 이 노래는 민요가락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덩실덩실 꼭 춤을 춰야 돼요. 알겠죠?
우리가 초등학교 때 400m 릴레이 바턴을 주고받고 해야 되는데 첫 번째 주자가 열심히 달렸어. 근데 두 번째 주자한테 바턴 테이지를 딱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가만히 있어. 그 다음에 받은 다음에 뛰려고 가면 이미 박자는 여러 박자 늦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 사람 속도에 맞춰서 같이 달려주다 탁 탁 뛰어줘야 되는 것처럼 이 노래는 전주부터 덩실덩실 춤을 추지 않으면 맨날 뒷북치다 끝난다. 알겠죠? 네. 자, 요 파트까지 첫 박자와 세 박자의 액센트를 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조금 더 이제 우리네 인생 나오는 거예요. 그거 한번 찾아보세요. 어디 중간 파트에 있죠? 자, 거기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네 박자 드립니다. 어깨춤. 우리네 인생 얼쑤 잠깐 온 인생. 좋아요. 그래서 처음 1절 되돌아가서 2절 부르는데 마지막에 우리네 인생 잠깐 온 인생까지 와줘야 전반 파트가 끝나요. 그래서 이 부분은 호흡을 섞어서 읊조려라. 우리네 인생 잠깐 온 인생, 이렇게 인생 인생 이렇게 읊조려줘야 돼요. 자, 고기만 한번 해볼까요? 준비. 우리네 인생, 우리 어깨 인생, 그렇지. 잠깐 온 인생. 아랫줄 넘어갑니다. 네 박자 시작. 에헤라 좋구나 첫 박자 세 박자 지화자 좋구나 절식구 이래도 웃고 저래도 웃고 호호롭게 웃어보세. 잘했습니다. 가사도 몇 개 안 돼. 하지만 빠르게만 있을 뿐이야. 여기서 리듬을 찾아 첫 박자 세 박자 액센트만 찾아주면 좋습니다. 알겠어요? 자, 그 다음 이 노래에 중요한 거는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함께 부를 수 있는 떼창이 있다는 거. 요거를 잘 따라가면 돼요. 그래서 바로 선생님이 어떻게 요 부분에 보면 이래도 웃고 저래도 웃고 허롭게 웃어보세 하고 나면 에이야 디야 디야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 얼쑤. 어떻게 바닥으로 분위기를 깔고 있다가 갑자기 에이 에라이 에라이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앞부분도 가만히 놀지 말고 흥을 같이 끌어올려야 바로 여러분이 주거니 받거니 할 수 있어요. 에이야 디야 디야 옳지. 에이야 디야 디야. 아이고 간지러워. 그렇게 알겠어요? 한 번 사는 우리 인생 아랫줄 한 번 더 갑니다. 헤이야 디야 디야 헤이야 디야 디야.
우리 함께 놀아보세. 에이야 디야 디야 에이야 디야 디야. 다 배웠네. 이렇게 노래 뭐 배울 것도 없이 이렇게 쉽냐? <laughs> 템포만 맞추면 돼. 좀 빠르게만 여러분이 첫 박자, 세 박자를 잘 타고 가시면 이 노래는 흥겹게 다 부르실 수 있어요. 알겠죠? 네. 참 쉽죠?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쉬운 노래를 오늘 바로 이 전지연 교수가, 여러분 이 가수를요 행사장에서 보려면 돈이 겁나게 있어야 해요. 그러나 오늘 우리 시니어 방송의 청춘 어게인들한테만큼은 그냥 안방에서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모셨습니다. 자, 전지연 씨 초대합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이야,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지연입니다.
아하, 전지현이 아니고 전지연이죠.
연 아니라 연. 네.
그렇죠?
네.
네, 저도 제 이름이 박미현이니까 사람들은 현으로 발음을 안 하고 자꾸 미연, 미연 막 이래요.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심지어는 방실이 방신 줄 알고 박미현 막 이러거든요.
네. 네, 네, 네.
박세리 박의 김미연의 미연 박미현입니다 하듯이 <laughs> 본인 이름 석자가 딱 머릿속에 넣을 수 있도록 한번 인사 한번 주세요.
네. 아, 제 이름을 아주 기억나게요. 자, 어떻게 부르셔도 좋습니다. 예, 전원주라고 불러도 되고요. <laughs> 전도연이라고 해도 되고요. 전지연. 네, 기억해 주십시오.
네.
인생가의 주인공입니다.
네, 저는 주연이 아니라 지연입니다.
네, 네,
이거구나. 아, 좋아요. 자, 우리 요즘은 정말 정통으로 국악을 민요를 이수하신 분들이 이렇게 퓨전 민요 쪽으로 많이 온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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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죠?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어. 경기 민요 57호 이수자라고 저는 알았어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그런 그 민요를 이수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수자인지 전수자인지 수료자인지 몰라요.
수잔지.
그런데 이 나름대로 다 등급이 있는 걸로 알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자, 본인은 지금 이수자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수료자와 전수자하고 다른 게 뭔지를 좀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이수자는요, 말 그대로, 그 국가무형문화재 57호로 지정된 12잡가라는 소리가 있는데, 우리 민요, 그 민요 12바탕을 완창하고 그 시험에 합격한 사람을 이수자로 합니다.
아하.
그리고 전수자는 그 과정을 공부하는 사람을 전수자.
아, 그러면 아직 그 시험에는 합격한 게 아니네요.
네. 그렇죠. 예. 그 과정에 있는 사람들이 전수자. 예. 근데 사람들이 이제 전수자가 높은 거라고 또 생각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전수자. 그러니까 그렇게 알았어요. 아, 그러면은 수료자는 뭐, 수료자하고 전수자하고 같은 건가요?
네. 수료자는 말 그대로 그냥 문화생으로서 그렇죠.
네. 아, 취미교실 하는 거구나.
이제 자체적인 국가고시가 아닌 사단법인 정도.
아, 그렇죠.
네, 예, 민간에서 주는 자격증 같은.
아, 그러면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수료는 그렇다 치고 이수자와 전수자는 사실 그래요.
네.
우리들도 우리 건국대학교 미래지식교육원에 노래강사 자격을 취득하려고 오시는 학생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분들이 자격을 획득하기 전에 수료자라고 하거든요, 사실은.
네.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수료자가 이 사람들이 시험을 보면 이제 전문가가 되는 거거든.
그렇죠. 예, 이제 지도자가 되죠.
근데 거기에 전자가 붙으니까 우리는 전수자가 높은 줄 알았더니 이수자가 높구만.
<laughs> 네, 이수자가 높아요. 예.
아, 이거 그렇군요.
네.
자, 그리고 이게 또 민요 가락을 또 이렇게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또 본인이 또 박사학위도 하셨고 또 대학의 전임으로도 계시고 그래서 이제 한번 우리가 엿듣는다면 각 지방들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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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방마다 민요가 좀 다르지 않아요?
많이 다르죠.
그러면 우리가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어느 지역에서 어떠한 형태로 이렇게 민요가 발전했고 그거 좀 알려주세요.
네. 많지 않으니까. 네.
예.
네, 크게 이제 세 가지로요. 저 북한 이북의 서도소리, 그리고 경기 중부권 강원도, 뭐 제주도까지를 경기 민요라고 칭합니다.
아하. 아, 거기 바로 경기.
예. 그리고 전라도만 유일하게 판소리 이렇게.
예. 아, 아따, 거기가 판소리요?
그렇죠. 예.
이런 거.
그리고 피자자 슬픔 이렇게 따르르 불러가듯이 보면 경기 민요.
오케이. 그 경기 민요다.
그리고 또 이미 와을 왔구나 그래서 딱딱 꺾으면 서도 민요.
어허. 아, 배뱅이 굿.
맞습니다.
이거는 서도.
서도.
저기 그 북한 쪽에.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경기 민요는 이 떼굴떼굴 구르는 소리.
예. 네, 떼굴떼굴 옷구슬.
은쟁반의 옥구슬.
옷구슬 맞습니다.
바로 주현미 선생님 소리. 그 아따, 그것이 그 국악이요.
네네네. 네, 그래요?
아니 판소리요.
<laughs> 예.
이거는 바로 이은하 씨 목소리.
예. 예. 철없어, 참물, 아우고, 아버지. 뭐 이러면은요, 판소리입니다.
나도 그 집이 어디냐 앞장.
예. 성대 결절에 최고봉의 목소리가 나오면은, <laughs> 너그 집 어디냐?
아따 그 집 어디냐 앞장. 이렇게.
눈을 끔적끔적끔적 끔적끔적 눈을 딱 떠버렸어요. 예, 이렇게.
아, 심청전 그것이 바로 판소리였구만.
신봉사. 예, 그렇습니다. 예.
아유, 맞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인생가를 부를 때는 그러면 저기 서도하고 경기도하고 저짝 이 서도, 아니 서도가 아니라 판소리하고 어떻게 불러야 돼요?
네. 판소리. 이거는 이제 제가 그것이 알고 싶다.
그것이 알고 싶다 이거예요.
그것이 알려드려버리겠습니다.
네.
예. 요거는요, 이제 제가 창법이 경기 민요 이 창법 오랫동안 하다 보니 이게 바뀌기가 쉽지 않아서 아예 그냥 제 스타일대로 가기로 했던 거라 경기 창법으로 부르고요.
아, 아하,
그리고 경기 창법은 계속 숨 안 쉬고 또르르 굴러가니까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은 숨쉬기가 힘드세요.
아따, 그러니까 숨 쉬는 걸 포기하고 이미 가신 분도 많이 계시니까.
예. 예, 그래서 셔플 리듬으로 생각하시고 뚝뚝 끊어서 인생이 연습이 아니란 거 <laughs> 당신도 <laughs> 이렇게 숨을 쉬시면 됩니다.
아니란 걸. 예, 그러니까 그래도 이 가수분은 그대로 계시고 핵핵은 제가 할 테니까 준비 시작.
네. 네. 예. 인생이 연습이 아니란 거 <laughs> 당신도 잘 알고 있잖소. <laughs> 맞습니다, 교수님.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보니까 이 국악계에 쌓이고 행사장에 다 완전히 판소리를 한다고 들었으니까 저는 옆에서 <laughs> 우리 몇 대 몇으로 나눠 가져야 될까?
이렇게 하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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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래도 아무래도 혓바닥은 내가 더 많이 놀리니까 내가 더 많이 가져가야
그렇죠.
이거 할 테니까.
교수님 이왕이면 아라라라 이렇게 이렇게 자주 예.
그럼 알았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미 계약은 이루어진 걸 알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노예 계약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우리 그런 인생가 이 노래 참 나오면서 야 우리 전지연 씨하고 딱 맞아 떨어지는 노래다라고 제가 점쳤어요.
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어디를 어떻게 불러주면 훨씬 더 그 맛을 우리가 살려 부를 수 있을까요?
이 노래는 특별한 맛보다도요. 아까 교수님이 지도하실 때 그렇게 딱딱 끊어서 예, 락 리듬으로 불러주시면 되고요.
네.
이제 호흡하는 노래죠. 뭐 에이야 디야 디야 그래서 매기고 받는다, 받고 매긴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놀이로서 즐길 수 있는 노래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 전문 용어로 먼저 부르는 걸 매긴다고 하는군요.
<laughs> 예, 그렇죠. 예, 매기죠.
한 방 매기면 바로 받아줘야 되는 거예요.
예, 매기면 바로 받아. 예, 예, 그렇죠.
근데 매겼는데 안 받으면 안 다치는 거 아닌가? 나 안 먹어요.
그렇지. 그게 아니라 이제 친 사람이 이제 <laughs> 그렇죠.
응. 본인한테 돌아와서 맞는 거 이렇게 되는 거.
갑자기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예.
알았습니다. 그러면 우리 에이아대 요걸 함께 매기고 받아주고 요게 사실은 이 노래의 핵심이더라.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럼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받아볼라니까. 자, 준비.
네, 예. 잘 받아주세요.
네.
에이야, 디야, 디야!
헤이야 디야 디야
헤이야, 디야, 디야!
헤이야 디야 디야
헤이야, 디야, 디야!
헤이야 디야 디야
헤이야, 디야, 디야! 예, 예, 예. 교수님, 그렇습니다. 예, 예, 섹시하게. 예, 그렇습니다.
하면서 나는
예, <laughs> 그렇죠. 교수님.
그걸 한번 해줘야 돼.
네.
오케이. 그러면 뭐 다른 거 더 전수할 건 없지요?
그렇죠. 이 노래는요, 한마디로 즐겁게 부르면 노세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 못 노났니 했는데 이제 가사도 바뀌어서 노세노세 늙어서 노세 젊어져선 쎄 빠지게 고생만 했으니까.
응.
예, 노래도 그냥 노래는 말 그대로 그냥 즐겁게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응. 응.
이걸 너무 교과서적으로 해석을 하려 들면 골치 아파지죠.
아유, 네. 오호. 응. 그러니까 가수들은 항상 이런 말을 해요. 그리고 자기네만 잘 부르려고.
네, 그렇죠.
<laughs> 자기네만 잘 불러.
예, 예.
우리보다 조금이라도 더 돋보이려고.
그래야지 먹고 사니까, 예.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는 예, 전수도 못 받았는데 이수자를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많은 우리가 매길 때 받아줄 테니 그러면 요 노래 한번 같이 한번 불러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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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음악 주세요. 박수.
하이야 하이야 인생이 연습이 아니란 걸 당신도 잘 알고 있잖소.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사랑하고 사랑하며 삽시다. 근심 걱정 없는 사람 어디 있겠소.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다 똑같지. 못 배웠다 덜 가졌다 푸념 말고 건강하게 무탈하게 삽시다. 우리네 인생 잠깐 온 인생. 에헤라 좋구나 좋으시고 지화자 좋구나 좋으시고 이래도 웃고 저래도 웃고 허허롭게 웃어보세. 헤이야 디야 디야 헤이야 디야 디야 한번 사는 우리 인생. 헤이야 디야 디야 헤이야 디야 디야 우리 함께 놀아보세. 얼씨구. 우리네 인생 잠깐 온 인생. 에헤라 좋구나 좋으시고 지화자 좋구나 보시고 이래도 웃고 저래도 웃고 허허롭게 웃어보세. 헤야 디야 디야 헤야 디야 디야 한번 사는 우리 인생. 헤야 디야 디야 헤야 디야 디야 우리 함께 놀아보세. 우리 함께 놀아보세.
자, 오늘 아주 따끈따끈하게 배워봤는데요. 자, 이어서 도전 완성곡 시간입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인생이 연습이 아니란 걸 당신도 잘 알고 있잖소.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사랑하고 사랑하며 삽시다. 근심 걱정 없는 사람 어디 있겠소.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다 똑같지. 못 배웠다 덜 가졌다 무념 말고 건강하게 무탈하게 삽시다. 우리네 인생 잠깐 온 인생. 어헤라 좋구나 좋을시구 지화자 좋구나 좋을시구 이래도 웃고 저래도 웃고 허허롭게 웃어보세. 에야 디야 디야 에야 디야 디야 한번 사는 우리 인생. 에야 디야 디야 에야 디야 디야 우리 함께 놀아보세. 다시 할게. 틀렸어.